선생님, 저 왜 이래요? 아까까지 손자랑 통화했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지난주 외래 진료 중에 칠십팔 세 할머니가 오셨습니다. 그런데 손자 이름을 기억하지 못하시더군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런 환자분들이 하루에도 수십 명씩 오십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이런 증상은 주로 팔십 대 후반에나 나타났는데 이제는 칠십 대 초반부터 시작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얼마 전에는 육십오 세 남성분이 오셨는데 평소에 건강하다고 자부하시던 분이었습니다. 매일 운동하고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거의 안 드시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길을 잃고 헤매다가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다는 겁니다. 자기가 어디 사는지 집이 어디인지 기억하지 못하셨어요. 가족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 이분은 삼십 년간 매일 라면과 즉석식품을 드셨다고 하더군요. 또 다른 환자분은 육십구 세 할아버지셨는데 평생 수학 선생님을 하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간단한 덧셈도 못하시게 되었어요. 십 더하기 오가 얼마인지 모르신다는 겁니다. 사십 년간 아이들에게 수학을 가르치셨던 분이 말입니다. 이분은 단 음식을 무척 좋아하셨대요. 하루에 초콜릿, 케이크, 달달한 커피를 빼놓지 않고 드셨다고 합니다. 최근에 가장 충격적이었던 케이스는 오십팔 세 여성분이었습니다. 아직 젊은 나이인데 벌써 치매 초기 증상이 나타났어요. 이분은 스트레스를 단 음식으로 풀었다고 하시더군요. 하루에 아이스크림 두 개, 초콜릿 한 판, 달달한 음료수까지. 이런 식습관이 십 년 넘게 계속되면서 뇌가 망가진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칠십이 세가 된 신경과 전문의 이민구입니다. 사십 년 동안 환자들을 진료했지만 지금은 저 자신이 치매를 걱정하며 살아가는 나이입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진료실에서 듣는 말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치매가 많아졌죠? 우리 어머니도 치매가 올까요? 저도 나중에 치매 걸릴까 봐 무서워요. 그 이유 너무 단순하지만 너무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뇌를 지킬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 건망증이 늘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뇌 노화는 사십 년 전부터 시작됩니다. 놀라우시죠? 우리 뇌는 이십 세에 연결망이 정리되고 이십오 세부터 뇌세포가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건 매우 천천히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정상적인 뇌 노화라면 삼십 대부터 매년 뇌세포가 영 점 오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사십 대가 되면 일 퍼센트씩 줄어들고 오십 세 이후에는 특히 전두엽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전두엽은 우리의 감정을 조절하고 판단력을 담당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참을성이 줄어들고 고집도 세어집니다. 흔히 말하는 꼰대가 되기 쉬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런 변화가 정상 범위 내에서 일어날 때의 이야기라는 겁니다. 문제는 요즘 뇌 노화가 너무 빨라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정상적인 속도의 이 배, 삼 배로 빨라지고 있어요. 저도 가끔 환자분 이름이 생각 안 날 때가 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진료했던 환자분인데도 말이죠. 그런데 그건 이상한 게 아닙니다. 뇌가 천천히 줄어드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이 과정이 너무 빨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요즘 오십 대, 육십 대부터 치매 증상을 보이는 분들이 급격히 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팔십 세, 구십 세에나 나타나던 증상들이 말입니다. 이천 년만 해도 치매 환자의 평균 발병 연령이 칠십팔 세였는데 지금은 칠십이 세로 육 년이나 앞당겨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의 생활습관 때문입니다. 특히 먹는 것 때문입니다. 현대인의 식습관이 뇌를 빠르게 늙게 만들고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치매를 부르는 네 가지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치매를 부르는 습관은 육십 세 이후의 무리한 다이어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어도 젊었을 때처럼 살을 빼려고 하시는데 이게 치매를 부르는 지름길입니다. 사십오 세에서 육십 세 사이의 복부 비만은 뇌에 염증을 일으키고 인지 기능을 떨어뜨립니다. 배가 나오면 뇌도 함께 늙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 그럴까요? 복부지방은 단순한 저장고가 아닙니다. 염증물질을 만드는 공장이에요. 복부지방에서 나오는 염증물질들이 혈관을 타고 뇌까지 올라갑니다.
티엔에프 알파, 인터루킨 육 같은 염증물질들이 뇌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뇌세포를 직접 공격합니다. 그러면 뇌혈관이 막히고 뇌세포가 죽어갑니다. 실제로 중년기에 복부비만이었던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위험이 삼 배나 높습니다. 더 심각한 건 복부비만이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뇌도 포도당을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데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뇌세포가 포도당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요. 그러면 뇌세포가 굶어 죽게 됩니다. 그래서 당뇨병을 제삼형 당뇨병이라고 부르기도 해요. 하지만 육십 세가 넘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는 오히려 독이 됩니다. 육십 세 이후에 급격히 살을 빼면 지방이 아니라 근육이 먼저 빠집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기초 대사율이 낮아져서 오히려 치매 위험이 증가합니다. 근육에서 나오는 마이오카인이라는 호르몬이 뇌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근육이 줄어들면 이 보호막이 사라지는 거예요. 칠십 세 넘은 분들이 다이어트 하시겠다고 밥을 줄이시는데 그건 절대 안 됩니다. 근육을 잃게 돼요. 영양실조까지 올 수 있고 그러면 뇌에 필요한 영양소가 부족해져서 뇌세포가 죽어갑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후에 급격한 체중 감소를 보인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위험이 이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육십 세 이후에는 적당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뇌 건강에 더 좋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담배입니다. 담배가 폐암을 일으킨다는 건 다들 아시지만 뇌도 직접 공격한다는 사실은 잘 모르십니다. 니코틴이 뇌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심각합니다. 니코틴이 도파민을 과다하게 분비시켜서 신경세포를 과열시킵니다. 마치 자동차 엔진을 레드존에서 계속 돌리는 것과 같아요. 담배 한 개비를 피우면 뇌로 가는 혈류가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뇌세포가 산소 부족으로 질식하는 거예요. 더 무서운 건 니코틴이 뇌혈관벽을 손상시켜서 작은 뇌경색을 일으킨다는 겁니다. 이런 작은 뇌경색이 수백 개, 수천 개씩 쌓이면서 뇌 기능이 서서히 떨어집니다. 그러면 뇌세포가 기능을 잃게 됩니다. 특히 기억을 담당하는 해마와 판단력을 담당하는 전두엽이 직격탄을 맞습니다. 파킨슨병과 치매 위험을 이 배 이상 높입니다. 하루에 한 갑씩 이십 년간 피운 분은 치매 위험이 오 배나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담배를 끊고 나서야 살 것 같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뇌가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진다고 하세요. 실제로 금연 세 개월 후부터 뇌혈류가 정상화되기 시작합니다.
일 년 후에는 뇌 기능이 상당히 회복됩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뇌를 위해서라도 담배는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칠십 세에 끊어도 늦지 않습니다. 팔십오 세에 끊어도 효과가 있어요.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식습관입니다. 소금, 설탕, 나쁜 기름이 뇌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막습니다. 당뇨와 알츠하이머를 동시에 부릅니다. 특히 단 음식은 뇌세포를 코팅해서 망가뜨립니다. 설탕이 뇌세포 표면에 달라붙으면서 세포막을 손상시키는 거예요. 초콜릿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달달한 빵 하나씩 쌓이다 보면 뇌세포는 서서히 망가집니다. 라면 한 개에 들어있는 나트륨이 하루 권장량의 이 배입니다. 매일 먹으면 뇌혈관이 견딜 수 없습니다. 혈압이 올라가고 뇌혈관이 터지거나 막힙니다. 더 무서운 건 라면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입니다. 이 트랜스지방이 뇌혈관벽에 달라붙어서 혈관을 좁게 만듭니다. 탄산음료 한 캔에 들어있는 설탕이 각설탕 열 개분입니다. 이런 음식들이 치매를 부르는 주범입니다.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 과자, 케이크 이런 것들을 매일 드시면 뇌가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아침에 달달한 빵과 커피로 시작하는 분들 정말 위험합니다. 환자분들에게 물어보면 하루에 단 음식을 안 먹는 날이 거의 없어요. 아침에 단 커피, 점심 후 디저트, 저녁에 과자나 아이스크림. 이렇게 계속 설탕을 먹으면 뇌가 당에 중독됩니다. 마치 마약에 중독되는 것과 같아요. 점점 더 단 것을 찾게 되고 뇌는 점점 더 망가져 갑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음식들이 뇌의 포만감 중추를 망가뜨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먹어도 먹어도 배가 부르지 않아요. 계속 먹게 되고 비만이 되고 결국 치매까지 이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네 번째 습관은 앉아서만 사는 생활입니다. 앉아만 있으면서 활동량이 줄어듭니다. 이 년에서 삼 년간 거의 움직이지 않은 분들은 거의 치매가 옵니다. 활동이 줄어들면 혈류가 감소하고 뇌가 퇴화됩니다. 뇌는 사용하지 않으면 급속히 퇴화하는 기관이에요. 특히 코로나 이후에 집에만 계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외출을 안 하고 사람도 안 만나고 하루 종일 티비만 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뇌가 자극을 받지 못해서 빠르게 퇴화됩니다. 실제로 코로나 이후 치매 환자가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통계가 있어요. 앉아있는 시간이 하루 팔 시간을 넘으면 치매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텔레비전을 하루 삼 시간 이상 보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위험이 이 배 높다는 연구도 있어요. 뇌는 수동적인 자극보다는 능동적인 활동을 좋아합니다. 걷기는 뇌에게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 걸을 때 뇌에서는 비디엔에프라는 뇌유래 신경영양인자가 분비됩니다. 이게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뇌세포가 만들어지도록 도와줘요. 하루 삼십 분 걷기만 해도 뇌세포가 새로 만들어집니다. 매일 아침 산책 나가는 게 뇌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운동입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걸으면 됩니다. 걸으면서 주변을 관찰하고 생각하고 때로는 사람들과 인사도 나누세요. 이런 복합적인 활동이 뇌를 자극합니다. 단순히 러닝머신에서 걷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심장이 멀쩡하고 폐가 멀쩡해도 뇌가 멈추면 인생이 끝납니다. 암보다 뇌가 무서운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암은 몸을 아프게 하지만 치매는 나를 없애버리는 병입니다. 환자분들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선생님, 저 누구예요?
자기가 누구인지 모르는 겁니다. 가족이 누구인지, 자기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전혀 기억하지 못합니다. 평생 훌륭한 선생님이었던 분이 자기가 선생님이었다는 것도 잊어버립니다. 자식을 키우며 살았던 어머니가 자식이 누구인지 모릅니다. 그동안 쌓아온 모든 인생이 지워지는 거예요. 치매는 단순히 기억을 잃는 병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인생 전체를 지워버리는 병입니다. 인격이 바뀌고 성격이 바뀌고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가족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뇌 건강이 곧 인생 건강입니다. 뇌를 지키는 것이 인생 전체를 지키는 것입니다. 다른 모든 것을 다 잃어도 뇌만 건강하면 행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뇌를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저는 칠십이 세가 되도록 뇌 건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외래에서 환자를 진료하고 강의도 하고 책도 읽습니다. 제가 실천하고 있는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걷기와 근력 운동입니다. 팔다리를 사용하면 뇌가 나는 아직 젊다고 착각합니다. 운동이 뇌에 보내는 가장 강력한 신호는 아직 살아있다는 메시지입니다. 저는 매일 삼십 분씩 걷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산책입니다. 다리가 움직이면 뇌가 따라갑니다. 걸으면서 주변을 관찰하고 계절의 변화를 느끼고 때로는 길에서 만난 분들과 인사도 나눕니다.
걷기만 해도 뇌에서 비디엔에프라는 뇌유래 신경영양인자가 나옵니다. 이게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뇌세포가 만들어지도록 도와줍니다. 근력 운동도 중요합니다. 아령을 들거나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근육을 사용하면 뇌에서 성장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것이 뇌세포를 보호하고 새로운 연결을 만듭니다. 특히 하체 운동이 중요해요. 다리 근육을 사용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운동하고 나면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게 바로 뇌로 가는 혈류가 늘어나는 증거입니다. 산소와 영양소가 뇌에 충분히 공급되면서 뇌 기능이 활성화되는 거예요. 운동은 뇌에게 주는 가장 좋은 선물입니다. 운동 삼십 분이 비타민 한 달분보다 뇌에 더 좋습니다. 두 번째, 말하기와 대화입니다. 친구와 통화하고 카페에서 수다를 떠는 것만으로도 전두엽과 언어, 뇌가 활성화됩니다. 대화는 뇌에게 가장 복잡하고 고급한 작업입니다. 말하는 것만으로도 치매를 늦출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말을 듣고 이해하고 적절한 답변을 생각하고 그것을 말로 표현하는 과정에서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활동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도 티비를 보면서 혼잣말을 하세요. 오늘 날씨가 좋네. 저 사람 참 잘생겼네. 이 음식 맛있겠다. 이런 말만 해도 뇌가 활성화됩니다. 책을 읽고 누군가에게 그 내용을 설명하는 것도 좋습니다. 읽은 내용을 정리하고 이해하고 전달하는 과정에서 뇌의 여러 영역이 협력해서 일합니다. 뇌는 사용하면 할수록 좋아집니다. 노래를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 가사를 기억하고 멜로디에 맞춰 부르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발히 움직입니다. 옛날 노래를 부르면서 추억을 떠올리는 것도 좋은 뇌 운동입니다. 세 번째, 음식 조절입니다. 자극적인 음식을 줄이고 단백질을 늘려야 합니다. 된장국 한 그릇, 삶은 달걀 하나, 이런 음식들이 뇌를 살립니다. 뇌의 육십 퍼센트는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좋은 지방을 먹어야 합니다. 견과류도 좋습니다. 호두, 아몬드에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뇌세포를 보호합니다. 블루베리, 시금치 같은 항산화 음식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뇌는 산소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활성산소가 많이 생깁니다. 항산화 음식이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해 줍니다. 생선도 좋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디에이치에이는 뇌세포막을 구성하는 중요한 성분입니다.
일주일에 이 삼 번은 생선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들이 있습니다. 인스턴트 식품, 과자, 달달한 음료수는 뇌의 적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만 먹어도 뇌에 염증이 쌓입니다. 이런 음식들을 끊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이 크게 개선됩니다. 이제는 육십오 세 이상이 전체 인구의 이십 퍼센트를 넘는 초고령 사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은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천오십 년에는 육십오 세 이상이 전체 인구의 사십 퍼센트에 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제 백 세 시대가 현실이 되었어요. 예전에는 칠십 세 넘으면 요양병원에 가셨지만 이제는 팔십 세, 구십 세도 활발하게 사는 시대입니다. 제가 아는 구십오 세 할머니는 아직도 혼자 장을 보러 다니세요. 스마트폰도 능숙하게 사용하시고 카카오톡으로 가족들과 소통하십니다. 백 세 넘는 환자분도 외래에 다니십니다. 백이 세 할아버지는 매주 한 번씩 병원에 오시는데 항상 선생님, 저 아직 정신 멀쩡하죠? 라고 농담을 하세요. 정말 정신이 멀쩡하시고 기억력도 또렷하세요. 이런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꾸준히 움직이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새로운 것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이에요. 그분들이 강조하는 건 하나입니다. 내 몸, 내 뇌는 내가 챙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적극적으로 건강을 관리해야 합니다. 아무도 대신 해줄 수 없습니다. 자식들도 의사도 약도 대신 해줄 수 없습니다. 오직 본인이 노력해야 합니다. 그런데 다행히 뇌는 나이가 들어도 변할 수 있습니다. 이걸 신경가소성이라고 합니다. 뇌에는 신경가소성이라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새로운 자극을 받으면 새로운 연결을 만들고 손상된 부분을 다른 부분이 대신하기도 합니다. 이는 구십 세가 되어도 계속됩니다. 칠십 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팔십 세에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뇌는 죽는 순간까지 변할 수 있어요. 제가 진료하는 구십 세 할머니가 계십니다. 팔십오 세에 한글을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자기 이름도 쓰지 못하셨는데 지금은 일기를 쓰십니다. 매일 그날 있었던 일을 글로 쓰시면서 기억력도 좋아지고 표현력도 늘었습니다. 손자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문장력이 늘었어요. 또 다른 팔십 세 할아버지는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마우스 잡는 것도 어려워하셨는데 지금은 인터넷으로 뉴스도 보시고 이메일도 보내십니다. 뇌가 이렇게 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이 뇌에게는 최고의 자극입니다. 악기를 배우거나 외국어를 배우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는 것 모두 좋습니다.
중요한 건 도전하는 마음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안 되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뇌는 나이에 상관없이 새로운 것을 학습할 수 있어요. 여러분, 뇌는 바뀝니다. 뇌세포는 줄어들어도 뇌 기능은 우리가 키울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걷고 먹는 걸 바꾸고 말하고 웃으세요. 그게 곧 치매를 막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내일부터 시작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밖으로 나가세요. 십오 분만 걸어도 됩니다. 걸으면서 하늘을 보고 나무를 보고 새소리를 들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뇌가 깨어납니다. 점심에는 라면 대신 된장국을 드세요. 인스턴트 식품 대신 집에서 만든 음식을 드세요. 단 음식을 줄이고 견과류를 간식으로 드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저녁에는 가족이나 친구와 전화 통화를 하세요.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하고 서로의 안부를 물어보세요. 대화가 어려우시면 일기를 써보세요. 그날의 감정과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성화됩니다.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뇌는 하루아침에 망가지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루아침에 좋아지지도 않습니다. 꾸준히 매일 조금씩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달 후에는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세 달 후에는 기억력이 좋아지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여섯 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치매는 두려운 병이지만 예방할 수 있는 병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들을 실천하면 치매 위험을 칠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하고 올바르게 먹고 사람들과 대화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 이것들이 치매를 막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약이나 수술보다 훨씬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핀란드에서 이 년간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이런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도 치매 위험이 육십 퍼센트 감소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기억하세요. 치매는 예방할 수 있는 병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당연히 걸리는 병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오늘부터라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 건강을 응원합니다. 백 세까지 건강하게 자신답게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족들도 여러분 자신도 행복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치매 걱정 없이 당당하게 늙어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도 꼭 나누어 주세요. 모든 분들이 건강한 뇌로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